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지난주 넷플릭스 티비 시리즈 부문 전세계 탑텐에 두 개의 한국 드라마가 이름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넷플릭스 전 세계 탑텐에 오르는 것은 더 이상 신기하거나 특별한 일이 아니게 되었는데요. 최근 한국 드라마 최초로 스페인 지상파 채널 노바의 사임당 빛의 일기의 판권이 수출되어 황금 시간대인 매주 평일 밤 열한 시에 방영되고 있는 등 한국 드라마의 인기가 유럽의 국경까지 넘어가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프랑스의 한 언론에서 우리는 왜 한국 드라마를 그토록 사랑할까라는 주제로 한국 드라마의 인기 요인에 대해 분석하는 기사를 내놓아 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콘비니는 이천이십일 년 오징어 게임이 골든 글러브와 에미상을 수상한 것을 비롯하여 넷플릭스 탑텐에 한국 드라마가 등장하는 것은 더 이상 드문 일이 아니라며 사내맞선, 더글로리, 지금 우리 학교는 소년심판 등을 예로 들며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에서의 이러한 한국 드라마의 흥행에 영향을 받아 디즈니 플러스, 애플티비 등 다른 플랫폼에서도 한국 오리지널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으며 로맨스부터 스릴러, 좀비 시리즈에 이르기까지 그 장르도 다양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상미, 마케팅, 알고리즘 외에도 서양에서의 한국 드라마의 성공을 설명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며 한국 드라마의 매력을 분석하였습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한국 드라마의 성공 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콘비니는 앙투안 코폴라 교수의 말을 인용하여 한국 드라마의 성공 비결 첫째로 사회 불평등, 부패, 학교폭력 등과 같은 사회 문제들을 정면으로 다룬 점을 꼽았습니다. 오징어 게임에서는 대부분의 플레이어가 평생 갚아야 할 빚을 지고 있고 게임은 실제 생활에서의 죽음에 이르는 경쟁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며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각 에피소드의 도전 과제는 고등학생들이 다른 사람을 짓밟고 위로 올라가기를 강요하는 교육을 따르지 않고 서로 협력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 세계에서 보편적으로 찾을 수 있는 권력, 자본주의, 치열한 경쟁 등에 대한 비판이 담겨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드라마는 사회 불평등, 부패, 학교폭력, 빚, 경쟁 등과 같은 보편적인 사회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국경을 넘어 많은 시청자들의 인기를 얻을 수 있었다고 보고 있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케이팝 컬처와 와이코리아의 저자 오펠리 슈르쿠프는 세계를 구원하는 의지를 가진 미국식 슈퍼히어로가 아닌 더 개인적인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현실과 단절되지 않은 캐릭터의 평범함이 시청자들로 하여금 더 큰 애착과 공감을 가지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체는 또 다른 성공 요인으로 사랑과 남성성에 대한 새로운 표현 방식을 꼽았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녹아있는 윗사람에 대한 존중, 공동체 정신 등의 전통적 가치도 중요한 인기 요소이지만 이것 이외에 사랑에 대한 묘사와 남성성에 대한 새로운 표현 방식이 한국 드라마의 중요한 성공 이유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들은 지고지순하고 헌신적이며 잘생긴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는데 이것은 여성의 소비력이 높아지면서 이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제작자들이 여성들이 보고 싶어하는 이상적인 남성미를 그려낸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이들 남자 주인공들은 서구에서 묘사되는 마초적이고 섹슈얼적인 남성성에 질려있는 서구의 젊은 여성 관객들에게 매력적으로 어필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선정적인 장면이 없는 한국 드라마의 로맨틱하고 아름다운 연출 역시 드라마를 더 낭만적으로 보여지게 만드는데 이러한 한국 드라마의 특성은 한국의 유교적 문화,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 규제로 언론의 성표현이 제한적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펠리 슈르쿠프는 이런 유형의 드라마가 과도한 낭만성 때문에 비판에 시달리는 경향이 있지만 많은 드라마가 그들의 작품성으로 성공했다며 한국 작가들은 나의 해방일지처럼 수준 높은 심리적 글쓰기와 대사로 로맨틱 시리즈를 만드는데 매우 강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내맞선이나 환혼 등이 넷플릭스 탑텐에 오른 것은 궁극적으로 장르에 관계없이 올바른 콘텐츠이기 때문이라고도 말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한국의 시리즈물의 미래가 앞으로도 매우 밝다는 것이라며 끝을 맺었는데요. K드라마의 한국적인 특성이 오히려 글로벌 관객들에게 매력적인 요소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상 K소식통이었습니다.